자, 바보도사의 바보 이야기. 이번 시간엔 바로 홍익인간. 네, 홍익인간의 아홉 가지 조건. 아홉 가지 조건인데요. 어, 첫 번째, 자신이 홍익이다, 홍익인간인지 아닌지 한번 보세요. 자, 술을 마신다. 술을 마시는데 술을 취할 때까지 마신다. 취할 때까지 마시는데 필름이 끊길 때까지 마신다. 그럼 홍익인간 아닙니다. 예, 홍익인간 아니에요. 예, 어, 이렇게 홍익인간. 예. 그리고 음, 예, 홍익인간. 자, 그리고 두 번째는 그 담배를 핀다. 담배를 핀다. 여기서는 담배를 이렇게 자기 돈으로 사서 핀다. 그러면 홍익인간 아니에요. 그냥 가끔 이렇게 얻어 피는 건 홍익인간입니다. 그런 건 가능한데 자기 돈으로 이렇게 라이터를 갖고 다니면서 사서 핀다. 그러면 홍익인간 아니에요. 자, 세 번째. 그 다음에 그 여자. 예. 여자 입장에서는 남자입니다. 예, 이성. 예. 한마디로 섹스를 그, 그 절제 못하는 여자를 좋 좋아하고 그 절제를 못해서 선을 넘는다. 예. 예. 뭐 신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 선을 넘는다. 그러면 홍익인간 아닙니다. 예. 그리고 아, 뭐 본능적으로 좋아하는 건 동물의 그 습성이 삼십 퍼센트 있어서 어쩔 수가 없는데 근데 그 선을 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럼 도- 그 홍익인간 아니에요. 그리고 도박. 도박을 한다. 돈을 걸고서 오십 퍼센트 확률에 건다. 그러면 오십 퍼센트 확률에 걸면 오십일 퍼센트 걸- 확률에 걸던 자꾸 돈을 걸어서 그렇게 이득을 취하려고 한다. 그러면 그런 홍익인간 아닙니다. 그다음에 부정적인 말. 적인 말. 부정적인 말을 하면 홍익인간이 아니에요. 예. 그리고 사이비 종교. 예, 사이비 종교에 빠지면 사이비 종교에 빠지면 홍익인간 아닙니다. 예, 그리고 폭력을 쓰면, 예, 폭력을 쓰면 홍익인간 아니에요. 예. 그리고 뒷담화.
예, 뒷담화하면 홍익인간 아닙니다. 예, 그리고 마지막으로 화를 낸다. 화를 낸다. 그러면 홍익인간 아닙니다. 예. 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 나인. 홍익인간의 조건이 바로 이 아홉 개. 예. 아홉 개 중에 하나라도 자기가 해당이 된다면, 하나를 컨트롤 못하면 홍익인간이 아닙니다. 술 컨트롤하고 담배 컨트롤하고 여자 컨트롤하고 도박 컨트롤하고 부정적인 말 컨트롤하고 사이비 종교 컨트롤하고 폭력 컨트롤하고 뒷담화 컨트롤하고 화를 컨트롤할 수 있어야만 바로 홍익인간입니다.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홍익인간들은 전화를 주세요. 이 바보도사도 거의 지금 구십 퍼센트 홍익인간이 다 되었는데 마지막, 마지막 소금물을 빼고 있습니다. 예. 삼 년이 넘었는데요. 공부를 시작한, 정확 제대로 시작한 지 삼 년이 넘어서 거의 구십구 점 구 퍼센트 그 인간 세상 물이 빠졌는데 아직도 조금은 두렵기는 합니다. 가끔 화가 날 때가 있고 가끔 뒷담화를 까고 가끔 폭력적이며 가끔 술을 마시고 가끔 담배도 핍니다. 도박과 부정적인 말, 가끔 부정적인 말도 하고 지금 대부분 이 상태에 그 지금 그 사선에 놓여 있는데요. 이 바, 바보도사가 그래도, 그래도, 그래도 많은 것을 오픈하고 투명해지기 위해서 이 많은 것들을 지금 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 여러분들도 이 바보도사와 같이 오픈을 하면서, 자기를 오픈을 하면서 투명해지기를 바랍니다. 서로서로 모니터링을 해줍시다. 우리 홍익인간. 그래서, 그래서 서로의 그 모니터, 서로 상자가 있는 겁니다. 서로 보아주라고. 예. 서로 상자 아시죠? 예. 서로 보아주는 겁니다. 눈목자가 있는 이유가 바로 그거예요. 사람은 나무예요. 이게 사람이 하나의 자라나는 그런 나무와 같습니다. 인간도 사람이 되어가듯이 나무처럼 자라는 겁니다. 예, 그래서 서로 이렇게 서로서로 보아줍시다. 공일공 사오구일 칠이이이. 서로서로 소통해가며 서로서로 홍익인간이 되도록 도와줍시다. 네, 공일공 사오구일 칠이이이. 자, 이번 시간에 홍익인간의 구 대 조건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는데요. 이 아홉 개를 자신이 절제할 수 있다면 당신은 홍익인간입니다. 예, 홍익인간이 되고 싶은 분, 홍익인간이신 분 꼭 전화해 주시고요. 다음 시간엔 더 재미있고 더 의미 있는 내용으로 다시 만나요. 그리고 홍익인간은 그 무엇이든 할 수 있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제발!